초대교회 공동체에서 바울의 역할은 대단히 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그 열심으로 이제는 오히려 예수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그의 일생 모두를 바치죠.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질 때까지 박해가 계속되어집니다. 누군가가 지도력을 발휘하고 이끌어가야 할 때에 바울은 이곳에서 3개월 정도를 사역을 해요. 그러니까 이들을 굳건히 세우거나 잘 가르치지 못하고 고린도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어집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음이 아파서 편지를 보내요. 그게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이들에게 바울 사도가 재림의 날을 준비하고 그날에 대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살아갈 것을 강조했던 것이 바로 오늘 읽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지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신앙인 성도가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16절, 17절, 18절 전반부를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는 이 말씀을 누구나 다 잘 알아요. 가장 쉬운 말인 것 같습니다만 가장 어려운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박해가 계속되어지고 고난이 점점점 심해지니 감사가 사라지고 감사가 사라지니 기쁨이 없고 기쁨이 없으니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진 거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덧붙이는 거예요. 19절 20절에 보니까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우리가 그러할 수 있도록 힘을 얻는 방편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고 하는 것으로 덧붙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느꼈던 성령의 느낌, 불의 혀, 불의 끝, 이런 것들을 사라지지 않도록, 소멸되어지지 않도록 늘 간직하며 타오르도록 준비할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들이 유지될 때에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일으킬 수 있는 불쏘시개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흠없이 보존할 수 있는 힘이 어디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거룩하게 하며 우리를 흠없이 보존하게 되어질 놀라운 힘이 되어질 것임을 얘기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중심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뭐였어요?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신 전하는 것, 그게 대언, 예언이에요. 저는 이 부분은 공동번역 성경이 더 잘 번역되는 것 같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 전하는 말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라고 번역을 해놓아요. 하나님 말씀, 오늘 내게 들려진 말씀을 멸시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아멘하고 받아들여 순종하라, 그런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말씀 한 구절을 소멸하지 아니하고 멸시하지 아니하고 아멘하고 순종하여 믿음으로 견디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무엇을 첨부하지요? 21절, 22절 말씀이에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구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질적인 방법이지요. 내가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면 기뻐하는 것, 기도하는 것, 감사하는 것, 이런 것들이 허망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선과 악을 선별하고 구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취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밖에 있는 것을 취하는 거예요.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것을 내버리는 거예요. 성령이 가득하고 믿음으로 충만한 자는 악한 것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다 내어버리고 그 안에 가장 선한 것, 그것을 가득 채워서 드러내게 되어지는 거지요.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거예요. 우리는 간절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의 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날을 이루시는 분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기뻐함과 기도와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성령과 예언을 소중히 여기고 분별하여 악을 버리라는 삶을 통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만한 능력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내 인생 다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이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고백되어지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다림의 절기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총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